전 세계를 주님께로, 주님을 전 세계로, World Christian Kingdom이 제공하는 십자가의 보혈의 생수란 말씀입니다. 본문 말씀에 사마리아 여인이 5번이나 우물을 바꾸어 먹었으나 그 어느 누구도 갈급함을 채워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샘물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. 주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. 예수 그리스도는 생수의 근원입니다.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성령이 공급하시는 길과 진리의 생명수를 마실 수 있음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또 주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이 되리라 하였습니다. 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생수로 정사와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원수된 것을 다 소멸시켜 주시고 원수된 담을 다 헐어버리시고 그리고 화평을 이루시고 화목하게 하였습니다. 또 하나님께서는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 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선 아무리 노력하여도 성령이 주시는 생수를 공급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World Christian Kingdom은 전 세계 5대 6대 전 지구촌에 성령의 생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